이천이십오 년 상용화를 목표로 한국형 도심항공교통 실증 사업의 막이 올랐습니다. 이 가운데 현대차 그룹과 한화그룹을 중심으로 한 주도권 싸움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현대차, 현대건설, KT 컨소시엄은 수요응답형, 기반통합 서비스형 모빌리티 플랫폼을 중심으로 모빌리티 통신 vertiport를 연결하는 실증 사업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이들은 UAM 이용 승객이 출발지부터 최종 목적지까지 다양한 모빌리티를 연결해 이동하는 과정을 실증한다는 목표입니다. 사업은 일에서 이 단계로 계획됐습니다. 일 단계는 올해 팔월부터 내년 연말까지 진행됩니다. 개활지는 전라남도 고흥에서 진행됩니다. 이 단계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수도권에서 진행됩니다. 국토부는 그랜드 챌린지에 참여하는 컨소시엄 기업별로 구체적인 실증 시기와 실증에 사용되는 기체 등을 확정한다는 목표입니다. 이번 사업에서 케이유에이엠의 주요 사업이 결정될 전망입니다. 각 컨소시엄과 기업들은 상용화 단계에 적용할 운영 시나리오에 따라 운항자, 교통관리 사업자, vertiport 운영자 간의 통합 운용 안정성을 실증하게 됩니다. 엄영소 국토교통부 이 차관은 협약식에서 UAM 세계 시장 선도를 위해서는 안전성 확보와 미래먹거리 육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 한다며 정부는 과감한 규제 특례를 담은 UAM 법조속 제정, 차세대 핵심 기술 개발을 위한 알앤디 추진 및 세계 표준 마련을 위한 국제협력 강화 등 다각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